자, 일 번부터 보면은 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일로 갈 때 x 플러스 일분의 이에다가 요거는 이제 두 개 통분을 해주면 돼. 이의 x 마이너스 일, 어, 위에 거는 그럼 여기다 이 곱한 거니까 이 엑스 제곱 x 마이너스를 x 마이너스 일 곱한 거니까 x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자를 인수분해를 해줘야 돼. 이 분자만 보면은 얘가 x 플러스 일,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그럼 얘랑 얘랑 약분되면 되고 얘랑 얘랑 약분되면 되고, 어, 그럼 요거랑 요거만 살아남은 거, limit x를 마이너스 일로 보내면 분모는 마이너스 이, 분자는 마이너스 삼, 이분의 삼, 삼 번이 정답. 자, 이번 문제는 사이값 정리의 활용이지, 그지? 어, 여기다 어떤 숫자들을, 이 정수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이제 부호가 바뀔 때 실근을 갖는 거 아니야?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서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마 팔, 십육이네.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삼. 누가 봐도 음수지. 그럼 여기에서 놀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계산하면은 어, 음수지. 마이너스 일도. 그 다음에 영 집어넣었을 때 계산하면 음수, 영 집어넣었을 때도 음수. 그 다음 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은 어, 일 집어넣으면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 빼기 삼이니까 양수. 어, 일 집어넣었을 때 양수니까 요 사이에서 이제 실근을 하나 가지겠네. 그래서 삼 번이 정답. 자, 삼 번 문제는 이거 전부 다 이 엑스로 나누자. 우리가 딱 요 모양만 만들면 되거든. 딱 이 모양. 그럼 이거 이 엑스로 나누면은, 근데 이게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가지고 부등호방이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모르는 건데, x를 영 우극한으로 보낸다고 했으니까 양수라고 생각을 해주고 이렇게 봐도 돼. 이렇게 하면 이 엑스분의 사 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자, 여기서 x를 약분하고 x를 약분하고 영으로 보내면 얘 없어지겠지. 그럼 이분의 a 되고, 이분의 a. 여기 이분의 a가 되는데 요것도 똑같이 이분의 a가 되거든. 그럼 얘도 이분의 a가 될 수밖에 없는데, 어, 그 값이 지금 삼이라 했으니까 얘가 삼이야. 음, 그래서 a는 이제 육. 그래서 오 번이 정답. 자, 사 번 문제는 요거를 에프엑스라고 잠깐 두자. 얘가 에프엑스. 어, 그럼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 어, 그런데 여기다 일 집어넣어서 확인을 해보면 에프 일이 영인 걸 알 수 있거든. 여기다 그럼 에프 일 빼줘도 되지. 에프 일이 영이니까. 그럼 얘가 에프 일이 되는 거고, 미분해서 일 넣어주면 돼. 그럼 요거 미분을 해서 에프 프라임 엑스를 구하면 십이 엑스의 십일 제곱 더하기 삼 대 일 집어넣으면 십육. 그래서 사 번이 정답. 자, 오 번 문제. 최대값과 최소값이 모두 존재하는 함수만을 보기에서 고르세요. 자, 요거는 이차 함수 요렇게 그려지는데 중간에 축의 방정식 x는 영이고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마이너스 이부터 삼.
그래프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 그럼 영에서 최소값 갖는 거고 삼에서 최대값 가지니까 이건 되는 거고. 그다음 무리함수는, 이 무리함수는 근호 안에가 영보다 크거나 같을 때 연속이잖아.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 이상 연속인데 닫힌 구간에 대해서는 어, 연속이면 최대값과 최소값을 반드시 가지. 그게 최대 최소의 정리잖아. 그래서 얘는 그래프 안 그려도 가능. 그 다음에 이 친구는 어, 유리함수인데 지금 마이너스 일에서 점근선을 가지는데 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렇게. 어, 그런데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그럼 그래프가 여기서 쭉 내려가고 이렇게 오다가 여기까지만 오는 거거든. 그럼 최대값도 최소값도 없지. 그래서 탈락. 그래서 삼 번이 정답. 자, 육 번 문제. 음, y는 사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삼 하고 y는 팔 엑스 플러스 k. 그러니까 이렇게 접하게 만드는 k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이게 기울기가 팔이잖아. 그럼 이 친구의 x좌표를 t라고 뒀을 때, 여기 접점에 x좌표를 t라고 뒀을 때 미분해서 t 넣으면 팔이 나와야 되거든. 접선의 기울기가 팔이니까. 이거 미분하면은 x 세제곱인데 여기다 이제 t 넣어서 팔이 돼야 되니까 t는 이겠지. 그럼 이제 x좌표가 이야. 어, 그럼 여기다 이 집어넣으면은 어, 사, 십육이니까 사 더하기 삼, 칠이네. 음, 그래서 이 콤마 칠. 얘가 이 콤마 칠 지나야 돼. 그래서 이, 칠 집어넣으면 칠은 십육 더하기 k. 따라서 k는 마이너스 구. 어, 사 번이 정답. 자, 칠 번 같은 경우는 그냥 음, 로피탈을 써도 되지만 음, 로피탈 쓰면은 조금 빠르게 할 수는 있겠지만 어, 안 써도 좀 빨리 풀 수 있지. 앞에 있는 걸 이로 묶어주면은 에프엑스 요렇게 이렇게 해주면 여기에다가 빼기 에프이 해주면 이렇게 한 마이너스 이에프이, 그럼 여기다 이에프이 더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친구를 이제 에프이로 묶어주면 돼. 마이너스 에프이로 묶어주자. 그럼 x 마이너스 이 보라색으로 박스 친 게 이렇게 묶일 거고 어, 그 다음에 요 앞에 있는 거 좀 추가로 적어주면 이렇게 될 거고 x 마이너스 이렇게. 자, limit x를 이로 보내면 이렇게가 f prime 이로 가는 거지. 여기 limit를 보내면 그럼 이 f prime 이가 되는 거고 이렇게는 약분 처리하면은 에프이 이렇게. 자, f prime 이가 나와 있지. f prime 이는 오. 오. 그럼 얘는 지금 사라고 나와 있으니까 사. 그래서 육, 삼 번이 정답. 자, 팔 번 문제. 절대값 x가 삼보다 클 때라고 하는 거는 x는 마이너스 삼보다 작다 또는 삼보다 크다. 거기에서 이제 여기랑 이쪽에서 이제 이거 마이너스 x 플러스 a가 그려진다는 얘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직선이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어, 그리고 여기 사이에서 이차 함수가 그려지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서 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사, 아니, 플러스 사. 어, 이렇게 그려지는데 우선 여기 일 차 함수랑 얘가 여기서 연결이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 여기다 마이너스 삼 넣는 게 같아야 되니까 삼 더하기 a는 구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사. a 플러스 삼 비는 십삼이니까 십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삼 넣은 거 삼 넣은 거 같아야 되지. 구, 여기서 연결이 돼야 되니까 구 더하기 삼 비 더하기 사는 마삼 더하기 a니까 어, a 마이너스 삼 비는 얼마지 이게? 십삼이니까 얘 더하면 십육 이렇게 음, 두 개 연립해주면 되겠다. 두 개 더하면 이 에이가 이십육, a는 십삼. 그럼 얘가 십삼이니까 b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래서 두 개 더해주면 오 번이 정답. 자, 구 번 f prime 일 구하시오. 그럼 f prime x 구해서 일 집어넣으면 되겠지. 이거 미분하면 요거 그 다음에 어, 더하기 x제곱 플러스 삼 엑스에 요거 미분해주면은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어, 왜 이렇게 숫자가 커? 사 엑스 빼기 삼 이렇게 어, 일 집어넣으면 되니까 일 넣으면 오 곱하기 일 집어넣으면은 사인가? 더하기 일 집어넣어서 일 집어넣어서 계산 십. 그럼 이십 더하기 사십, 어, 오 번이 정답. 자, 십 번 문제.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이제 아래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마이너스 삼을 구하시오. 자, limit x가 이제 a로 가니까 이게 지금 얘네들이 지금 음, a란 얘기잖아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이가 되면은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 이렇게, 그 다음에 x fx 플러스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면 팔. 음. 요게 존재한다는 얘기고, limit x가 또 마이너스 일로 가면은 x 플러스 일 x fx 플러스 사, 아, 이 값도 존재하는 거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아, 영이 아니잖아, 이잖아. 어, 요거 요거 할 차례 x 마이너스 이 x fx 마이너스 팔, 어, 요거 이렇게 다 존재한다 라는 얘기. 근데 이게 이제 분모가 영으로 가다 보니까 이 분자가 다 영으로 가져야 되거든. 어, 다 영으로 가야 되니까 어떻게 되나, 마이너스 이 f 마이너스 이가 어, 마팔이 돼야지. 그러니까 f 마이너스 이는 사가 되는 거고, 이거 똑같이 해주면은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사가 영이니까 어, 이 마이너, f 마이너스 일은 사가 돼야지. 이렇게 여기도 이 집어넣으면은 또 얘가 팔 돼야 되니까 에프 이는 사가 돼야 돼. 이렇게. 그래서 요 세 조건을 이제 준 거고 사실은. 그 다음에 여기다 삼 집어넣으면은 에프 삼 분의 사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에프 삼은 또 어, 마이너스 사라고 알려준 거야. 이렇게 네 개의 조건을 준 거거든. 그럼 우선 이 친구 가지고 식을 세우길 마이너스 이 넣어도 마이너스 일 넣어도 이 넣어도 사가 나와야 되니까 이렇게 해주면 되고, 어, 그 다음에 맨 앞에 최고차항의 계수는 뭔지 모르니까 k라고 놓고 삼 넣었을 때 마사가 나와야 돼. 여기다 삼 넣으면 삼 넣으면 이렇게 되고 이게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된다. 이렇게. 그럼 이십 케이는 마팔이니까 k는 마이너스 사, 오, 이십, 오분의 이가 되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이.
이렇게. 자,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뭐야? f 마삼, 여기다 마이너스 삼 넣어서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 더하기 사 이렇게. 자, 이거 플러스로 없애주고 이거 두 개 약분, 아이고, 이거 오랑 오 약분 해주면 되겠다. 그럼 이게 사 더하기 사, 그래서 팔, 일 번이 정답. 다음 십일 번 문제. 이거 십일 번 문제 아는 사람은 바로 이게 암산이 될 거란 말이지, 그지? 어, 기, 이게, 이게 이 번 바로 나올 텐데, 이게 사실 뭐 그런 스킬을 몰라도 식을 세워서 충분히 풀 수 있어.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겼냐면 알파, 베타, 감마를 넣어서 전부 다 k가 나오게. x 마이너스 알파, 이거 x 마이너스 감마 더하기 k, 이렇게 식 세우면 끝나는 거야. 그럼 이제 미분해가지고 베타만 넣으면 되지. 이거 미분하면은 곱미분할 때 미분 요거 그대로 그대로지, 그지? 근데 이 애가 있는 이상 베타를 넣으면 영이 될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 다음에 얘 미분해주고 그대로 그대로인데 거기에다 이제 베타를 넣어주면 이렇게 된다고. 그 다음에 곱미분하는 건데 요거 미분하고 요거 두 개 그대로인데 얘 때문에 어차피 베타 넣으면 영 된다. 얘가 이제 기울기야, 얘가. 어, 얘가 기울기인데 여기서 이제 베타 마이너스 알파라고 하는 게 요 길이를 의미하는 거잖아. 어, 그게 지금 여기 나와 있잖아, 삼. 베타 마이너스 감마도 어, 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어, 이게 마이너스 구. 이게, 이게 길이가 지금 어, 삼이니까 어, 베타 마이너스 감마는 마삼이 될 거 아니야, 그지? 이게 마삼, 이게 삼 이렇게. 그래서 두 곱해서 마구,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지. 다음 십이 번. 자, y는 이분의 일 엑스제곱 플러스 위의 점 요거에서의 접선과 수직이면서까지만 읽어보면 요거 미분해가지고 이분의 일 넣어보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거든? 그러면 내가 이제 수직된 기울기를 구하면 마이너스 이겠지? 음, 기울기끼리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그럼 이제 기울기가 이면서 어, 아, 또 접해야 되네. 그럼 기울기가 이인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네. 그럼 얘를 미분했을 때 지금 이렇게 되는데 기울기가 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지. 미안해. 요 다시 요 미분하면은 x가 되고 여기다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인데 우리는 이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랑 수직된 기울기, 즉 마이너스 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걸 찾아야 되잖아. 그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될 때 요 접점의 좌표를 이제 t라고 두면 이거 미분한 식에다가 어, 뭐 t를 넣었을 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여기 x좌표가 마이너스 이네. 그럼 마이너스 이 넣으면 삼. 음, 요게 이 접선이네. y 마이너스 y좌표 기울기 갖다 줬고 x 마이너스 x좌표 정리를 하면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럼 두 개의 마, a랑 b 더하면은 마삼, 이 번이 정답. 자, 영수는 도로 자전거 경기 대회에 참가해서 강릉시청 앞 광장을 정지 상태에서 출발해서 양양군청 광장까지 오십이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리면서 십 킬로미터를 달릴 때마다 속력을 체크를 했대. 근데 속력이 지금 삼십사, 삼십팔, 사십육, 삼십구, 사십이였다. 음, 그러면은 어, 지금 어 그렇대. 어, 그랬을 때 어, 마지막 스퍼트 해가지고 순간 속력을 쟀더니까 오십 킬로미터였다고. 자, 그럼 기역 보자. 출발해서 완주할 때까지 시속 사십 킬로미터가 되는 순간은 적어도 세 번 있었다 이랬는데 사십까지 올라갔을 때를 볼까? 어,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올라갈 때 중간에 사십 킬로미터를 지나서 올라가겠지, 속력이. 그지? 음, 그래서 한 번 있고 내려오면서 또 한 번 있겠지. 그지? 이렇게 한 번, 이렇게 한 번. 그 다음 얘가 되면서 세 번. 음. 그러니까 적어도 세 번이 있었다는 건 맞는 말이지. 음. 그 다음에 니은 출발해서 완주할 때까지 시속 사십구 킬로미터가 되는 순간이 오직 한 번 있었다? 이건 아니지. 이게 사십이에서 스퍼트 올릴 때 오십 킬로미터가 되는데 이게, 어, 사십이 킬로미터에서 속력을 올리다가 사십구가 됐을 때, 어, 속력 줄었다 늘렸다 줄었다 늘렸다 줄었다 늘렸다 해가지고 다시 오십 킬로미터까지 갔을 수도 있잖아. 음, 그래서 틀린 거다. 음. 적어도라는 말을 썼어야지. 자, 마지막 스퍼트 구간 이 킬로미터를 달리면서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가 되는 순간이 두 번 이상이다. 뭐 사실 이것도 한 번 이상이지. 적어도 한 번. 두 번 이상인 거는 알 수가 없죠. 음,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되겠네. 자, 십사 번. 자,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아래, 아래 그림을 보면 돼. 오른쪽에 그림이 없지. 음, 선생님이 이제 아래로 옮겨놨어. 그랬을 때 닫힌 구간 영에서부터 사까지 얘가 불연속이 되는 모든 x의 값을 구하시오. 어, 지금 에프엑스, 얘가 에프엑스의 그래프인데 얘가 불연속이 되는 지점이 지금 세 군데란 말이지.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런데 거기에 지금 어떠한 이제 엑스 마이너스 삼이라고 하는 함수를 곱해줬는데 걔는 여기에서 영이 되는 거니까 여기에서는 이제 연속되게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일, 이 두 군데만 불연속이라서 이 번이 정답. 자, 십오 번. 음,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을 때 이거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세요. 자, 함수의 에프엑스는 x는 이에서 연속이고 미분 불가능하다. 요거는 이제 조금 그래프를 그려놓고 확인을 좀 한번 해볼까? 지금 이게 빨리 그릴 수 있으면 좋긴 할 텐데 지금 이게 절대값 x 마이너스, 아니, 절대값 x 플러스 이는 요렇게 생길 텐데, 그지? 마이너스 이에서 불연, 예, 미분 불가능하면서 이렇게 그려질 텐데 이 밑으로 내려가니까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될 거고, 어, 그 다음에 절대값 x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음, 여기 마이너스 일인데 여기서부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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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다시 요렇게, 아, 여기서부터 이제 절대값 x가 돼야 되니까 그래프 이렇게 그려지겠지? 어, 여기에 색칠, 여기에 빵꾸. 음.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여기 등호가 없으니까 여기 이제 빵꾸 뚫어주고, 얘는 음, 마이너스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면은 이에서 뾰족한 친구 요렇게 된 거지. 요렇게 어, 요렇게 된 건데 얘를 이제 위로 한 칸 올려야 되다 보니까 요렇게 그려지겠지. 여기 삼이 되는 거. 일 이상이니까 여기 색칠 딱 요러한 그래프예요. 요런 거. 이렇게 그려주고, 그 다음에 x는 이에서 연속이고 미분 불가능한 거 맞고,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모두 불연속인 거 맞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랑 에프엑스 플러스 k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상수 k가 존재한다. 그러니까 에프엑스 그래프는 그려놨고 에프엑스 플러스 k는 얘를 위로 올리는 거잖아. 위로 올려서 이 불연속이 되는 지점들을 음, 연속이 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불연속 곱하기 불연속이다 보니까 이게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그걸 따져야 되거든. 그래서 얘 같은 경우 보면 여기서 보면은 우극한이 일이지, 어, 좌극한은 영이고 함수값이 일인데 어, 에프엑스 플러스 k는 그럼 여기다 k를 더한 거니까 일 더하기 k, 영 더하기 k, 일 더하기 k 이렇게 돼. 그럼 요 두 개 곱하면 일 더하기 k, 두 개 곱하면 영, 두 개 곱하면 일 더하기 k인데 이게 세 개 다 같아져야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근데 그 마이너스 일이 여기만 연속으로 만드는 건데 여기도 연속이 되는지 확인을 해보자. 자, 여기서 일 우극한이 영, 좌극한이 일, 함수값이 영인데 여기다 k를 다 더해야지 또. 이게 요, 요거, 요거 지금 구한 거예요. 방금은. 방금은 아까 여기서 일에서 우극한 좌극한 함수값 구한 거고 이게. 그래서 두 개를 곱하면 영, 곱하면 일 더하기 k 곱하면 영인데 이게 세 개가 k가 마이너스 일이 되면 또 같아지잖아. 그러니까 k가 마이너스 일이면 여기랑 여기를 동시에 연속으로 만들 수 있다는 얘기지. 그래서 기니디. 그래서 오 번이 정답. 자, 십육 번 보면은 어, 에프엑스가 아래 조건을 만족시킬 때 어, 이걸 구하시오 이랬는데, 그래서 마이너스 삼에서 연속이라 그랬네. 근데 이게 나 조건은 지금 이게 우함수 y축 대칭인 거잖아. 그럼 x는 삼에서도 연속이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마이너스 삼, 음, 좌극한이랑 함수값 똑같을 테니까 f 마이너스 삼 써주면 되고, 이게 삼, 에프 삼 마이너스 팔 이렇게 돼요. 그지? 어, 그런데 이게 우함수니까 이게 삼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그럼 요거 이항해가지고 에프 삼을 구해주면은 에프 삼은 사가 나오는 건데, 어, 이게 에프 삼이랑 같지? 삼에서 연속이니까. 그래서 이거 이 번이 정답. 자, 십칠 번 보면은 모든 다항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에프 프라임 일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에프엑스를 어, 좀 나조건 가지고 좀 써볼까? 먼저 가조건은 이제 모든 항의 계수가 자연수라고 알려준 거고, 자, 나조건 우선 얘 에프 마이너스 사는 상수잖아. 어, 이렇게 수렴을 하려면은 이게 위아래 차수가 어, 똑같아야 되는데 어, 위에 차수가 더 작아도 되기도 해. 그지? 그래서 에프엑스가 x제곱이 되면서 이 차는 없애줘야 돼. 그리고 뒤에 이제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쓰고 a랑 b는 이제 자연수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거고, 그럼 이게 a가 그러면 에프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지. 그지? 여기에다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놓으면은 이 결과값이 a잖아. 그러니까 a가 에프 마이너스 사, 여기다 마이너스 사 집어넣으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b는 오에이 마이너스 십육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분의 일이면 얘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갈 텐데 그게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연속이 돼야 된대. 아, 그러면은 얘가 영 되는 곳이 없어야 되지. 그래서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돼. 그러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영보다 작아야 돼. 근데 b가 여기 오에이 마이너스 십육이라 그랬으니까 이걸 오에이 마이너스 십육 넣어서 이거를 좀 풀어보자. 이렇게 되는데 사, 십육인가? 이렇게? 그럼 이 차 부등식을 풀면은 이게 a가 사보다 크고 십육보다 작다 이렇게 돼. 예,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구하는 게 에프 프라임 일의 최대값인데 이거 미분해서 일 넣으면은 이 더하기 a거든? 어, 이 더하기 a의 최대값이야. 그럼 여기다 이 다 더하면 이렇게. 예, 그러면은 십칠이겠네. 십칠. 사 번이 정답. 자, 십팔 보면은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이차함수 에프엑스면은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도 보자. 자, 이게 지엑스가 모든 실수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럼 우선 연속돼야 되니까 여기다 사 넣은 거랑 사 넣은 거 같아야 되네. 여기다 사 넣으면은 에프 사, 여기다 사 넣으면은 에프 사의 제곱. 이게 같아야 되니까 에프 사가 영이거나 또는 에프 사가 일이 돼야겠네. 에프 사가 영인 거부터 써보면은 얘가 십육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b가 영이 돼야 되는 거고. 그럼 요거 먼저 푸는 거죠. 지금 요거. 그럼 g 프라임 오가 팔이니까 미, 요거 미분해가지고 오 넣어봐야겠네. 요거 미분하면은 이에프엑스 f 프라임 x 여기다 오 넣으면은 이에프 오 f 프라임 오. 어, 얘가 지금 이제 팔이 되는 거니까 이 에프 오랑 f 프라임 오를 곱했을 때 사가 돼야 되네. 자, 에프 오는 여기다 오 집어넣으면은 이십오 더하기 오에이 더하기 b. 이거랑 여기 f 프라임 오면 이거 미분해서 오 넣으면 되니까 a 플러스 십이네. 그게 지금 사가 돼야 된다. 요런 말이네. 그럼 요거랑 요거를 좀 연립을 해가지고 이제 a랑 b를 구해봐야 될 것 같거든. 이렇게. 아, 근데 이, 이거 미분해서 사 넣고 미분해서 사 넣고 이거 같다고 안 했다. 이거 먼저 써야겠다. 아, 안 그러면 복잡해질 것 같은데. 우선 요거는 잠깐 이쪽으로 빼놓자. 음, 뭐야 이거. 그러면은 요거 미분하면은 f 프라임 x에다가 사 넣고 요거 미분해가지고 하면은 f 프라임 사 에프 사 f 프라임 사. 어, 요게 이제 같다고 돼야지, 그지? 그 f 프라임 사가 이제 어, 뭐 영이 되면 에프 사가 뭐가 되든 상관이 없지만 어, 여기에서 그러면 요거를 한번 써보면은 처음에 이제 에프 사가 영이라고 한번 해보자. 에프 사가 영이면 얘가 영이 되면서 f 프라임 사도 영이 돼야 돼. 이렇게 이 조건 두 개 나온 거고, 이렇게 에프 사가 영이면 f 프라임 사도 영이다. 이렇게. 그럼 만약에 에프 사가 일이면 에프 사가 일이면 요게 일이니까 f 프라임 사는 이 f 프라임 사가 되면서 f 프라임 사가 영이 돼야 되지. 에프 프라임 사가 영.
이렇게. 어, 그러니까 요렇게 되든가 요렇게 되든가 요렇게 돼야 되는 상황. 이렇게. 어. 그러면은 이제 에프오랑 에프 오 곱해가지고 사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요, 요거에다가, 요거다가 요거랑 요거 가지고 이제 A랑 B를 구해봐야지. 사 넣어서 영 됐으니까 요게 아까 요식이고, 미분해서 사 넣으면은 이게 미분한 게 이엑스 플러스 A잖아. 사 넣으면 팔 더하기 A가 영이 되니까 A는 마팔. 그래서 마팔 집어넣으면 B는 십육. 이렇게. 자, 그러면은 요 빨간색 케이스, 요 빨간색 케이스에서 에프엑스가 어, 요건데 여기다 이제 오 넣은 거랑 에프 오 넣은 거랑 음, 곱해서 사가 되는지 봐야 돼. 오 넣으면은 이십오, 오 넣으면 오, 팔에 사십 더하기 십육. 에프 오는 여기에다 오 넣어야지. 오 넣으면은 십 마이너스 팔, 이네, 이. 그러면은 아, 사가 안 나오네. 이거는 얘랑 얘랑 계산하면 사십일이고 이러면 일이잖아. 얘는 이니까 안 나오지. 그러면 요 파란색 케이스 에프사가 일이고 에프 사가 영인 거. 자, 에프사가 일이면 여기다 사 넣으면 십육, 사에이 플러스 b, 얘가 일 되는 거고, 여기 위에 게 에프 프라임이지. 여기다 사 넣으면은 a 플러스 팔이 영, a는 마팔. 여기다 마팔 집어넣으면 b는 어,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십칠이 되겠네. 아, 이것도 한번 확인을 해보자. 얘가 당연히 답이겠지만 음, 에프오는 여기다 오 넣은 거니까 이십오 더하기 오에이, 요거 오에이니까 마이너스 사십 더하기 b 십칠 곱하기 어, 에프 오는 여기다 오 넣은 거니까 십 빼기 팔. 어, 그럼 여기 계산하면 얘가 이가 되고 얘가 이가 되니까 곱해서 사가 되네. 어, 그래서 아, 에프엑스 요게 요거 에이비를 갖다 넣었을 때 나오는 애구나. 그럼 에프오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아까 에프오가 얘였잖아, 얘. 어, 그래서 이 번, 일 번이 정답. 그 다음에 서답형 일 번. 자, 요거 그래프 위에 일, 에프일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육이다. 그러니까 미분해서 일 넣으면 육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미분해서 일 넣자. 음, 얘가 육이니까 A는 마삼 이렇게 바로 나오네. 어, 그럼 F 마삼을 구하시오. F 마삼. 어, 이게 뭐야? 그럼 마이너스 이십칠, 이십칠, 마이너, 여기다 마삼 넣는 중. 그럼 플러스 구 더하기 이, 어, 십일. 요게 정답이네. 어, 서술형이 좀 쉬웠네. 어, 서답형 이 번. 어, 요거를 만족시킨다. 그럼 일 집어넣었을 때 분모가 딱 영으로 가네. 그럼 에프일은 삼이 돼야지. 분자도 영으로 가야 되니까. 어, 그럼 다시 한번 쓰면은 limit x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플러스 일, 여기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일. 지금 삼을 에프일로 어, 바꿔준 거야. 요만큼이 에프 일이지. 어, 일 집어넣으면 삼분의 에프 일이 일이 되니까 에프 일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아, 에프 일은 삼이고 에프일도 삼이네. 이렇게. 그 다음 요거를 구하시오라고 했는데 요것도 이제 좀 잘 바꿔야 돼.
서술형이니까 로피탈을 쓰면 망하겠지. 이제 x 마이너스라 x 플러스 일이고 요거를 x제곱 에프엑스니까 x제곱으로 묶어서 fx 해주고 여기에 셈은 이제 마이너스 에프일 해줄 거라고 이렇게. 그럼 이렇게 전개하면 x제곱 x제곱 에프일을 빼준 거니까 x제곱 에프일을 다시 더 해주고 여기 마이너스 에프일 아직 안 썼거든. 여기다 마이너스 에프일 할 거야. 이렇게. 그리고 뒤에 있는 걸 에프일로 묶어주면은 에프일 묶어주고 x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요렇게 요렇게 나눠서 한번 써보자. 어, 이렇게 나누면은 이만큼이 f prime 일로 되는 거지. limit를 보내면. 그럼 이 분모는 이고 일 집어넣으면 일, f prime 일. 요렇게 하면은 요게 x제곱 마이너스 일 요거랑 요거랑 통째로 날라가고 에프일. 그래서 f prime 일은 아까 전에 여기서 삼이었고 이것도 삼이니까 이분의 삼 더하기 삼. 그래서 이분의 구가 정답이 되겠네. 음.